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크립토 청년 메신저입니다. 오늘은 삼월 십육일이고요. 오전 네 시 사 분 천사네요, 천사. <laughs> 네, 오늘 영상 이렇게 찍어 볼 거고, 일단 비트코인 암호화폐 시장 분위기 자체는 뭐 계속해서 좀 비슷한 횡보 구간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어, 한 시간? 한 시간 봉인데요. 뭐 거의 이 사만과 삼만 뭐 칠천, 팔천 요 사이에서 거의 진짜 자로 잰 듯한 이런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죠. 음. 그래서 뭔가 지금, 음, 약간 큰 움직임이 조만간 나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는데, 일단 저는 조금, 음, 시장에 대해서 이제 좀 부정적인 입장이긴 합니다만은, 이제 그건 장기적으로, 어, 좀 봤을 때, 올해 상반기를 놓고 봤을 때고, 이제 단기적으로는 충분히, 어, 사월, 삼월 이제 말부터 해서 사월까지 해서 좀 좋은 장세도 나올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디로 갈지 모르겠어요. 사실 위로든 아래로든, 어, 어쨌든 빠르게 방향성이 나왔으면 좋겠고요. 말씀드린 것처럼 암호화폐 시장에서 가장 안 좋은, 안 좋은 게 사실은 변동성이 없는 장세예요. 그러니까 위로든 아래로든 움직여줘야 어떤 그걸 통해서 이제 수익을 얻고 사람들이 계속 매매하고 트레이딩하고 뭔가 변동성이 생기면서, 어, 이 크립토 시장에서의 매력이 있는 건데, 그게 아니라 지금 거의 숨만 쉬고 있는, 어, 좀 그런 지루한 시장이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다 보니까, 어, 좋지는 않죠. 그래서 오늘 간단하게 차트 한번 보고 좀 충격적인 지표를, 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요거는 뭐 작년이랑 비교해서 뭐 여전히 횡보하는 이 추세에서, 음, 느낌이 저번이랑 비슷하다. 저번에도, 어, 오월 석가빔 이후로 이때 오월, 유월, 칠월, 칠월 이 구간에서 아래 꼬리를 길게 달면서 이제 위로 잘 받쳐주는 느낌이 있었죠. 근데 이제 지금도, 어, 비슷한 구간에서 이런 느낌이 있기 때문에 여기가 저점이지 않을까? 음, 그런 의견들이 많이 있는데요. 어, 이 차트적으로나 어떤 대략적인 느낌으로는, 어, 요런, 요게 지금 유사한 건 맞습니다. 근데 이제 좀 뭔가 디테일한 그때 당시의 시장의 전체적인 상황, 전반적인 상황, 그리고 이제 여러 가지 이제 뭐 증시라든지 뭐 세계 경제, 뭐 어떤 뭐 전쟁 이슈 이런 것들, 어, 그런 것들이랑 비교해 놓고 봤을 때는 지금은 조금은 더, 어, 그때랑은 다르다. 그때, 그때보다는 훨씬 더 부정적인, 어, 뉘앙스들이 많이 껴있다. 어, 그 부분이 좀 다르겠죠. 그래서 이제 삼월 그리고 사월에 어떻게 좀 움직일지 요게, 어, 가장 좀 중요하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고요. 아마 사월, 삼월 이제 내일 모레부터 해가지고 뭐 이슈가 만약에 나온다 그러면은, 음, 이제 사월, 삼월부터 해서 사월까지 움직임이 이제 상반기, 하반기를 좀 이렇게 리드할 수 있는 그런 움직임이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고요. 그리고 제가 이거 보고 깜짝 놀랐어요. 진짜로 이거 약간 좀 제가 좀 그냥 장난? 장난 플러스 이제 뭐 간단 수기 조사로 이렇게 올려본 건데 이게 무슨 일이죠? 왜 이렇게 된 걸까? 그러니까 이게 생각보다 이게 손실이 나신 분들이 많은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어, 왜, 왜 이렇게 됐지? 라는 좀 그런 의문이 많이 들었고, 약간 좀 저는 지금 배신당한 <laughs> 기분입니다. 우리 시청자분들이 나는 이렇게 뭔가 오지 탐험을 하면서 약간 앞서 가가지고 이렇게 가는데 딱 뒤, 뒤 돌아보면서 잘 따라오고 있죠? 어, 그러면 어, 저희 잘 따라오고 있어요 하고 이렇게 가고 있었는데 갑자기 이렇게 또 뒤를 돌아보니까 다 없어진 거야. 약간 그런 느낌? 어디, 어디 간 거야 다 도대체? 그래가지고 되게 좀 놀랬습니다. 음, 그래가지고 이유가 뭘까? 이게 뭐, 어, 단편적인 조사다 보니까 뭐 정확한 이유들을 제가 알 순 없지만 어디에서 도대체 미끄러진 거죠? 왜냐면 이게 아마 대부분 이제 저번 솔라나장, 그러니까 제가 솔라나장 기준으로 했지만 저번 솔라나장부터 아마 참여하셨던 분들은 거의 없을 것 같고요. 뭐 못해도 이번 클레이튼 불장 때 좀 많이 이렇게 참고하시고 보셨을 것 같은데 어디서 손실이 난 거죠? 어, 그래서 아마 클레, 그리고 이제 클레이튼 시장부터, 그러니까 저번 달 한창 이제 붐업할 때 이제 그때 기준으로는 사실 이제 민팅가보다 좀 내려가서 뭔가 가격이 형성되거나 이런 거는 많이 없었단 말이죠. 아무리 못해도 본전 치기 정도는 됐었는데 이게 마이너스가 났다는 거는 제가 추측하기로는 이제 민팅 시장에서 민팅 마켓에서 산 게 아니라 이제 그걸 놓치고 못 사서 이 차 마켓에서 좀 과감하게 샀다가 물리거나 손실을 본 거 말고는, 이 경우의 수 말고는 사실 마이너스가 날 일이 거의 없었다고 보여지거든요, 지금 사실. 근데 이제 아마 그런 매매를 좀 하신 게 아닌가라고 보여지는데요. 그런 거는 어, 제가 하지 말란 거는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laughs> 네, 그래서 좀 잘 따라오시고 제가 이제 최소한의 이제 그런 가이드라인 그런 거는 알려드리니까 좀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음, 적어도 어, 음, 네. 그래서 좀 잘 하셨으면 좋겠고, 음, 네. 그리고 요거 오늘 이제 있죠. 그래서 저번에 말씀드렸던 마비아랜드 p2e 게임 땅, 어, 세일인데요. 요거를 지금 보시면 바이낸스 이제 nft 그 박스에서 이제 센, 세일합니다. 그래서 요거 분부 지갑 일, 영 점 일만 있으면은 그 추첨 raffle 신청 가능하니까 요거 해보시고요. 이미 가격이 음, 오픈시에서 꽤 비싸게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그래가지고 어, 지금 세일 가격은 요 정도인데 아마 더 비쌀 겁니다. 그래서 영 점 일 분부면 뭐 한 삼만 원? 사만 원 하나요? 그 정도니까 어, 그래서 부담 없이 어. 그게 아마 지불을 해야 되는 건지 아닌지 모르겠는데 지불을 해야 이제 raffle권을 주는 걸로 저는 알고 있거든요. 음. 그래가지고 한번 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아 보이고요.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 오케이엑스 저번에 말씀드렸던 이제 요거 말씀 안 드렸었나? 어, 말씀, 아, 영상에서는 말을 안, 했, 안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이제 여기 최근에 이제 클레이튼 시장에서 굉장히 핫했었던 클레이시티 land sale이 있었죠. 그래서 요거는 요것도 좀 유사합니다. 그래서 피투이 게임을 이제 준비를 하는 과정에서 land를 먼저 판 건데 이게 대박이 나서 어, 이제 추후에 이제 여기에서 쓰일, 게임에서 쓰일, 쓰이게 될 이제 거버넌스 토큰들이 어, 상장을 하는데 이거를 갖다가 오케이엑스 점프스타트라는 어, 그런 플랫폼으로 출시를 한다고 합니다. 이게 약간 바이낸스로 치면 런치패드, 그리고 이제 후오비로 치면 뭐 후오비 프라임, 뭐 쿠코인으로 치면은 뭐 스포트라이트 정도 되겠죠. 그래서 오케이비 점프스타트 굉장히 오랜만에 보는데 이제 보시면은 이게 좀 조건이 나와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거를 좀, 음, 참가를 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저도 이제 이게 기준 같은 경우는 이제 계정 그 신원 확인 이 단계 이상이 돼야 되고, 이제 거래량 삼십 일 동안의 거래량이 오천 불은 넘어야 된다. 그리고 이제 보시면은 이게 스냅샷이라고 해야 될까요? 어, 그거 이제 찍기 삼 일 전부터 십팔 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십팔 일 오전 열한 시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은데 그 전까지 어, 예치를 해두시고 삼 일 동안 좀 넉넉한 보유량을 가지고 계시면은 더 많이, 어, 구매를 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개당 가격이 영 점 영삼오 달러고요. 이게 여기서 파는 거는 이제 천만 개, 백천만, 십만, 백만, 천만, 네, 천만 개 정도 팝니다. 그래서 전체 유통량이 몇 개였죠? 이십억 개였나요? 아, 십억 개네요. 십억 개인 거 치고 일 퍼센트 정도, 어, 여기서 이제 유통을 하는 것 같고, 이제 좀 괜찮게 본 게 이제 가격이 좀 저렴하기도 하고, 이제 클저씨들, 어, 클저씨들이 이제 좀 무지성으로 클레이시티가 성공했으니까 이 코인도 좀 관심 가져서 나중에 사주지 않을까, 어, 좀 그렇게 생각을 한다면 이제 그리고 피투이라는 이제 테마이기 때문에 충분히 오를 만한 여지는 있다. 그러니까 적어도 이 가격에 만약에 가져온다면, 어, 많은 상승이 있을 것 같다, 어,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대신에 이제 오케이비라는 토큰의 이제 가격이 이제 변동이 있을 수 있죠. 왜냐면 바이낸스 런치패드 같은 경우도 런치패드 발표 직후에 많이 올랐다가 또 런치패드 끝나면 좀 떨어지고 이런 현상이 있는데, 오케이비 같은 경우는 그게 더 심해요. 뭐 후비도 마찬가지였죠. 음, 그래서 좀 그 부분에 대한 리스크는, 어, 어, 인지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요게 약간 그 우리 그 주식 공모주 청약, 청약처럼 많은 오케이비를 들고 있으면은 더 많이 받고 요런 거니까 어, 참고하셔가지고 음, 최소 그것도 있으니까 한번 해보시는 거 추천드려요. 음. 그리고 루나, 루나가 요즘 좀 잘 나가죠. 그래서 루나가 잘 나가는데 요런 view도 있습니다. 루나에 대한 view인데 체인링크 차트가 비슷해서 이제 이게 뭐 나비 모양이죠. 그래서 그런 차트에 이게 있는데 요게 이제 어 좀 이렇게 하락을 하지 않겠느냐라는 그런 의견인데요. 요게 이제 차트로 우리가 시장을 참고하는 어 방법도 좋지만 이제 여기서의 오류는 뭐냐라고 봤을 때 팬텀의 경우 하락 추세도 가파르다. 이게 단순 차트로 본 게 아니잖아요. 팬텀 같은 경우는 좀 안 좋은 이슈가 있었고 그게 좀 악재로 영향을 미쳐서 좀 많이 떨어진 케이스고, 그러니까 이제 차트, 단순 차트로 보기에는 그 속내 사정이라든지 혹은 어떤 외부 이슈 이런 것들이 생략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좀 잘 보시고 이제 차트로 무기를 사용하시는 것도 좋은데 여러 가지 경우의 수를 고려를 하시는 게 어, 좋다. 그래서 이런 의견도 있다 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저는 이제 비트가 적어도 횡보 혹은 상승을 해준다면 이제 루나가 뜬금없이 루나만 떨어지는 그런 움직임은 어 그러니까 엄청나게 큰 하락세, 막 사십, 오십 달러까지 떨어지는 움직임은 나올 것 같지 않고요. 만약에 이제 비트가 정신 못 차리고 뭐 횡보 하락 이렇게 움직여 준다면 음, 충분히 좀 큰 폭으로 하락할 수도 있지 않을까. 왜냐면 이제 진짜 최근에 너무 많이 올랐기 때문에 이제 그 이슈가 물론 뭐 디파이 앵커 이제 뭐 예치라든지 뭐 소각 이슈라든지 유에스티 관한 음, 그런 이슈이긴 하지만 어, 급등을 하는 코인들, 그리고 시장을 좀 어느 정도 역행하는 코인들 같은 경우는 어, 항상 이제 좀 조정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이슈가 있는데요. 위메이드에서 열심히 이제 우리 코인을 팔았잖아요. 우리가 투자했던 코인을. 그래서 그거 가지고 이제 뭐 게임 생태계를, 자기네 게임 생태계를 확장하는데 쓸 것이다 라고 말을 했으면서 뭔가 요런, 음, 요런 이제 뭐 현물, 부동산을 샀다는 것 자체가 어, 굉장히 좀, 음, 뭔가 투자자로서, 어, 물론 제가 위메이드를 지금 가지고 있진 않지만, 위믹스를 가지고 있진 않지만 암호화폐 투자자로서 이런 거는 좀 별로네요. 굉장히 좀 별로이고요. 그리고 이거랑 반대로 컴투스 같은 경우에는요, 굉장히 좀 좋은 움직임을 가지고 갑니다. 왜냐면 컴투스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코인을 팔아서 뭐 그걸로 뭐 생태계 확장 이런 게 아니라 자본 출자를 해가지고 음, <clears throat> 이제 본인들이 이제 투자를 하고, 그리고 그거 더불어서 그거 받고 이제 지금 잘 나가는 테라랑 잘 엮어서 가려고 하고, 추가로 컴투스 자체가 이제 미국 쪽 암호화폐 투자를 어, 하기 위해서 음, 이제 벤처스 설립을 추진을 해가지고 어, 뭔가 이 암호화폐 생태계에 적극적으로 뛰어드는 이 느낌이, 그림이 너무 좋죠. 좀 비교가 되는 두 이제 유사한 어, 포지션에 있는 기업이었고요. 컴투스 같은 경우에는 좀 더 큰 그림을 그리는 것 같은 게 이제 단순 이제 피투이라든지 뭔가 nft 이런 거에서 국한되는 게 아니라, 이런 움직임을 보면은 뭔가 본인들이 이제 브이씨 포지션도 가져가면서 이제 뭔가 컴투스를 이제 그렇게 되면은 이제 컴투스 코인 자체를 어 뭔가 플랫폼화 시켜서 어 뭔가 이렇게 좀 확장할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음. 왜냐면은 사실 이제 프로젝트들이 초기에는 뭣 모르고, 뭣 모르고 이렇게 들어왔다가 어 우리도 이렇게 블록체인 사업 해야지 했다가 어 해보니까 또 좀 되게 잘 되고 자신감도 붙고 뭔가 좀 알 것 같아. 그럼 이제 얘네들이 이제 좀 플랫폼화 시켜서 가려고 한단 말이에요. 그게 지금까지 되게 많았던 게, 바이낸스 코인도 초기에는 단순 거래소 코인으로 출시를 했다가 나중에는 플랫폼 코인으로 거듭나면서 어, 어, 변화가 됐었죠. 그리고 뭐 저번에 말씀드렸던 뭐 모나코라든지 어, 그리고 뭐 루나라든지, 루나 같은 경우는 마찬가지죠. 그리고 뭐 여러 가지 지금 딱히 기억이 안 나네요. 네, 여러 가지 플랫폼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움직임들이 있기 때문에 이제 분명 컴투스 같은 이제 기업들도 좀 욕심이 날 것 같다라고 어, 좀 생각이 들고요. 네. 그리고 이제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요 며칠 동안 좀 핫했던 프로젝트가 뭐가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루나, 단연코 루나 생태계 쪽, 그리고 더 나아가서 아이비씨, 어, 그리고 이제 코스모스 쪽 음, 있죠. 그래서 코스모스, 뭐 주노, 루나, 그리고 뭐 토르체인 어디 있어? 토르체인 있고요. 또 오스모시스 있죠. 또 시크릿 이렇게 묶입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보시면은 어느 정도 공부를 했다라고 치면은 이거를 어느 정도 이 머릿속에 개념도가 있어서 어느 정도 이게 묶여져야 돼요. 이런 것들을 보면. 그래서 아이비씨 생태계, 코스모스, 그리고 시크릿, 뭐 오스모시스, 주노, 루나 이렇게 묶고, 그러니까 토르체인 이렇게 묶고, 그리고 뭐 루나 생태계에서 또 최근에 핫했던 이유들, 뭐 앵커 프로토콜이라든지, 뭐 그리고 뭐 없나요? 어. 어, 이렇게 묶고, 그리고 루나, 분브, 카데나, 아발란체, 뭐 이뮤터블 X, 매틱, 이더, 솔라나, 어, 이런 식으로 또, 어, 레이어 원, 레이어 투 이런 플랫폼들, 어, 이렇게 묶고, 그리고 뭐 와이온 파이낸스 이슈 있었죠. 어, 그리고 그거 알고 있으면 되고, 또 뭐가 있냐? 뭐가 있냐? 음. 보시면 이제 지엠티 같은 경우는 이제 최근에 바이낸스 런치패드 어, 때문에 이렇게 좀 많이 떴고 상승을 많이 했고, 그래서 이제 이슈가 됐었던 이제 코인 이라고 보시면 될 거고, 그리고 메티스 같은 경우는요, 이것도 레이어 투인데요. 요게 최근에 음, 다오, 그러니까 DeFi 쪽 요게 한창 이제 빌드업을 하는 와중에 어, 좀 에이피알이 굉장히 높은 어, 프로젝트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좀 핫해가지고 이제 떴습니다. 그래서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음, 네, 요 정도로 좀 간단하게 보시면은 될 것 같네요. 어, 토로체인 같은 경우도 최근에 좀 빌드업을 하고 있는 그런 뉴스들도 나오면서 어, 다시 좀 이렇게 상승을 보이고 있죠. 음. 그리고 아까 앵커 얘기가 잠깐 나와가지고 루나 얘기가 좀 잠깐 나와서 어, 하는 말이, 이제 앵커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우리가 평생 앵커에서 나오는 그 유에스티의 <clears throat> 에이피와이를 십구 점 뭐 몇 프로, 이십 프로 이렇게 가져갈 수 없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이 친구들이 어느 정도 이제 어 지금 이렇게 키워놨기 때문에 자금을 굉장히 많이 모아놨죠. 티브이엘도 굉장히 많이 모아, 모아놨고 루나 생태계도 좀 확장을 많이 해놨기 때문에 이제 아마 이자를 줄여 나갈 겁니다. 그래서 그 과정에서 어떤 것들을 보면 좋냐? 어, 그러면은 이제 앵커의 어떤 이제 뭐 지급 준비율 이런 부분에서 어떻게 얘네들이 이제 이걸 잘 유지해 해 나가려고 고민을 하고 그 고민들이 얼마나 우리가 봤을 때 매력적인지 그걸 보시면 될 것 같고, 실제로 이율이 줄어들었을 때, 줄어드는 과정에 있을 때 앵커의 이 티브이엘이 잘 방어가 되는지 혹은 더 큰 자금들이 들어오는지 이런 것들도 보시면 될 것 같고, 음. 그래서 그에 따른 앵커의 이제 콜럼버스 루, 루나 소각 시스템 이런 것들이 잘 어떻게 좀 긍정적인 측면으로 발현이 되는지 이런 것들을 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좀 소개해드릴 만한 프로젝트가 하나 있는데요. 요게 음, 최근에도 그렇고 이제 우리가 작년, 작년에 이제 좀 공부를 많이 하면서 레이어 원, 레이어 투 요 개념을 좀 많이 알게 되고, 아, 요거, 요런 애들이 잠재력이 굉장히 있구나. 그러니까 플랫폼 코인들이 잠재력이 굉장히 크구나라는 것들을 여러분들이 좀 공감을 많이 하시고 투자하는 데 있어서 느끼셨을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많이 찾는 게, 어, 그럼 다음 뭐 레이어 원, 레이어 투 뭐 없나? 뭐 없나? 어, 하고 봤었을 때 출시가 몇 개 됐었고, 그리고 이제 아, 그러면 또 물론 루나나 솔라나나 아발란체 같은 코인이 분명히 나올 텐데 없나? 어, 이게 좀 찾으셨을 거예요. 그래서 저도 많이 찾고 있었는데 계속 찾고 <laughs> 계속 찾고 있습니다. 어, 계속 찾고 있는데 뭐 이 코인이 그 코인이다 라고 말을 하는 건 아니고요. 가능성이 있지 않나 어, 라는 코인인데, 여기 뭐냐면 aptos라는 코인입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어, 페이스북에서 이제 추진하던 이제 프로젝트, 프로젝트가 있었죠. 디엠이라는 어, 프로젝트인데요. 요게 무너지면서 어, 좌절되면서 이제 어, 끝났나? 라고 봤었을 때 그게 아니고 이제 여기에서 이제 뭐 aptos라는 프로젝트로 이어나가서 개발하는 것 같은 어, 느낌이 드는데요. 그게 정확하진 않아요. 그 어떤 어, 관계가 정확하진 않고 어쨌든 페이스북 관계자 이런 애들이 있다, 들어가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실제로 제가 좋아하는 안드레센 호로위츠에서 투자를 굉장히 많이 했습니다. 리드, 리드 투자로 들어가서 이제 멀티코인 캐피탈이라든지 뭐 쓰리에로우라든지 에프티엑스 벤처스, 코인베이스 벤처스 굉장히 빵빵한 애들이 어, 투자를 진행을 했고요. 타이버 글로벌도 마찬가지죠. 굉장히 빵빵 애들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보시면은 거의 이천억 넘게 투자를 받은 걸로 알고 있는데요. 어, 보시면은 어, 레이어 원으로 얘네들이 이제 개발 어, build up을 하고 있고, 그리고 지금 디스코드 채널도 있어요. 그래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어, 좀 미리 들어가 보셔두는 것도 음, 괜찮고, 이런 식으로 이제 투자자, 투자사들 있고, 이제 좀 디테일한 미디엄 글로 보자면 <coughs> 자료가 아직 많이 있지는 않습니다. 이 코인이, 이 프로젝트가 뭔가 공개된 것들 소스가 많지 않기 때문에 뭔가 많이 나와 있진 않지만, 우리가 충분히 어, 지금부터 좀 음, 눈여겨보시면서 뭔가 투자 기회가 왔을 때 어, 잡던가 어, 이런 식으로 해도 충분히 좀 좋은 포지션에 있는 프로젝트가 아닌가 어, 라고 보고 있고요. 이게 아마 시간이 지나면서 이런 프로젝트들이 더 나올 거라고 보여져요, 저는. 어, 그래서 이게 출시가 될 때마다 아마 기술력적인 부분이라든지 어떤 그런 뭐 tokenomics라든지 어떤 이런 어 뭐 backer라든지 이런 것들이 좀 더 더 좋아지고 메리트 있어지고 어, 개선이 될 거기 때문에 이제 추후 출시하는 이런 프로젝트들 같은 경우는 진짜 좀 잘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물론 기존에 그런 기회들이 주어지지는 않을 거예요, 이런 친구들에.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솔라나나 루나 같은 어, 이런 친구들이 상승, 파밀적 상승을 했던 것처럼 음, 우리가 온전히 그 상승률을 먹기에는 어려울 겁니다. 어, 이렇게 좀 그렇지만 눈여겨보시고 좀 좋은 기회를 잡을 수 있도록 해야겠죠. 그래서 이런 프로젝트들이 있고, 네, 그래서 여러분들 좀 투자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해보도록 할게요. 그럼 여러분 안녕.